나이를 먹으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살아온 방식이 과연 옳았을까? 직장 생활 30년, 가족 위해 헌신한 30년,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뭐였지? 하는 생각. 오늘은 2500년 전 동양의 공자, 150년 전 독일의 니체의 깨달음에서 삶의 지혜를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편도 빠르게 받아보세요. 두 사람은 시대도 다르고 나라도 달랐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시작이다. 기원전 551년 공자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공자가 3살 때 돌아가셨고 어머니 손에 자랐죠. 젊었을 때 공자는 별 볼 일 없는 하급 관리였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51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구나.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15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30에 자리를 잡았고, 40에 미혹되지 않았고, 50에 하늘의 뜻을 알았다. 여기서 중요한 건 50에 하늘의 뜻을 알았다. 50세까지는 몰랐다는 겁니다. 그럼 뭘 깨달았을까요? 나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잘 사는 게 진짜 삶이구나. 공자는 평생 출세하려고 성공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50세에 깨달았죠. 아, 내가 찾던 건 성공이 아니라 사람이었구나. 그 깨달음 이후 공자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권력자들을 찾아다니지 않았어요. 대신 찾아오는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가난한 집 아이든 귀족 집 아이든 가리지 않고 가르쳤죠. 제자 중에 안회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아이였어요. 공자는 이 제자를 누구보다 아꼈습니다. 왜냐하면 안회는 출세나 성공이 아니라 진짜 배움을 원했거든요. 그런데 안회가 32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자는 통곡했어요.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제자들이 놀랐습니다. 스승님이 그렇게 우시는 걸 처음 봤거든요. 공자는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아니면 누가 나를 이해하겠느냐. 그제야 제자들이 알았습니다.
스승님이 찾던 건 명예나 제자 수가 아니라 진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었구나. 그 후로도 공자는 여전히 제자들을 가르쳤지만 더 이상 많이 가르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깊이 나누려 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자가 물었죠. 스승님, 평생을 한마디로 하신다면? 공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서 자기 마음으로 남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 공자는 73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말이 이거였어요. 이제야 편안하구나. 그로부터 2400년 후 지구 반대편 독일에서 한 남자가 비슷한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이름 프리드리히 니체. 그 역시 평생을 헤매다가 늦게 깨달았습니다. 독일 1844년 니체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니체가 5살 때 세상을 떠났죠. 니체는 똑똑했습니다. 24세 대학 교수가 되었어요. 하지만 건강이 안 좋았습니다. 두통, 시력 저하, 불면증. 35세 교수직을 그만두고 혼자 떠돌며 살았죠. 니체는 책을 썼습니다. 신은 죽었다. 초인이 되어라. 너 자신을 창조하라. 강렬한 말들이었죠. 하지만 니체는 거의 친구가 없었습니다. 결혼도 못했습니다. 혼자였습니다. 말년에 니체는 친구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누군가 내 손을 잡아주었으면. 그토록 혼자 서라고 외쳤던 사람이 외로움을 고백한 겁니다. 44세의 니체는 정신이 무너졌습니다. 거리에서 쓰러진 말을 안고 울었다고 해요. 그 후 10년을 어머니 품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살다가 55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니체가 남긴 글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니체가 남긴 말은 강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사람을 그리워했습니다. 공자는 50세, 니체는 40대, 둘 다 같은 걸 깨달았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사람이었다는 것을, 진짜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는 것을, 시대도 다르고 나라도 달랐지만 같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공자 시대엔 50세면 노인이었습니다. 73세까지 산 사람이 드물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요즘 50세는 이제 막 인생 2막을 시작하는 나이입니다. 공자 시대로 치면 여러분은 아직 30대, 40대입니다. 공자는 50세에 깨달았지만 여러분은 60세, 70세, 80세, 90세에 깨달으셔도 됩니다.
남들의 기준보다 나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꼭 생각해 보세요. 늦어도 괜찮습니다. 그 기준은 나를 통해 항상 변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동서양 철학자 특집 2편 노자와 에피쿠로스입니다. 진짜 행복은 무엇을 버리는 데 있다. 다음 편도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누구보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내일도 어른의 도서관에서 기다리겠습니다.